귀여워.
다들 너무 잘해주셔서.
<laughs> 안 돼, 빨리 습습 후후, 습습 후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남 얘기 아니다. 나도 몇 주 전엔 이랬는데 괜찮아. 다 익숙해지면 괜찮아.
아, 어떡해.
일단 우리 보고 있는 남궁세가 언니의 팬 닉네임이 남궁세가거든. 남궁세가 분들한테 인사해볼까?
아, 살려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내놔. 아이스크림. 아, 살려줘. 왕꺼내. 아니, 왕꺼내어도.
저녁밥 당연히 붕어 좀 넣어야 하는 거 아니냐.
해물파전.
붕어 좀 읽고.
기다려봐. 지금, 아니야.
바이킹 스어프랍스터 무제한.
얘들아! 야, 너희들! 야, 지금 너희들 이거 하자마자 지금 도네를 몇 개나 보낸 거야, 너희들 지금 갑자기 왜 이렇게 밀려있어?
롯데호텔 라세느 빅패딩 어피서스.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나 방금 지나간 거 못 봐가지고 넘기려고 했는데 내용이 이게 아닌데?
레스틴 조선 공연 전가복 개 사이즈와 30
하면서 계속 내리는데 계속 나와, 지금. <laughs> 계속 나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얘들아!
5cm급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야,
토끼는 어때요?
황태버섯 버터.
첫국 튀르키예 아이스크림 순두부찌개.
너희들 뭐, 못 먹어서 죽인 일 있니? 무슨, 잠만.
하고 펴고 횡성한우 장흥키족의 장흥사막.
기다려봐. 어디야, 어디야. 삭힌 거.
포켓몬빵은 저녁으로 어때? 아님 아구찜 비어버.
이모투네이션 묻힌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보낸 게 10개가 넘는데.
아구찜? 아구찜은 그거 아닌가? 아구찜 그 콩나물 많은 거 아니야?
무슨 날이긴요. 축제입니다.
쟁반짜장. 아, 이건 그냥 제가 오늘 저녁에 시킬 메뉴입니다.
홍삼도 먹을 거예요.
쟁반짜장 해놓고 그냥 저녁에 먹을 거라고. 너 혼자 그렇게 맛있는 거 먹으니까 좋아?
일단 팔로우도 채팅도 아직 안 했지만 사키농어회 5풀 추가요.
야, 넌 안 돼. 넌 팔로우하고 와. 넌 팔로우하고 와. 너는 안 돼. <laughs> 너는 안 돼. 팔로우를 안 해?
집에서 싸온 도시락.
너? 너 지금 팔로우도 안 하고 지금 그러는 거야? <laughs> 어디 들어오려고? 해볼까? 일단 돌려볼까?
지금 내일 저녁이지?
이모 1에서 10개 추가인데 11개지 왜 10개야?
<laughs> 11개 했어, 11개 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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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응. 연습을, 아니, 연습해볼까? 연습 한 번만 갈까? 연습 한 번만 가고 가자. 지금 연습이야? 알았지? 근데 뭔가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까 막 50개, 10개 막 그렇게 해도 안 나올 것 같아.
무스 가득한 케이크.
어. <laughs> 다행이다. 야, 근데 나 지금 그 연습이잖아. <laughs> 나 지금 그 연습이잖아. 아, 나 어떡해. 근데 자린고비가 차라리 나을지도 몰라. 다른 간다? 간다? 잠시만. 도전이야. 나 지금 도전이야.
이모 기존에 있는 거 추가 지금 가능해?
아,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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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들아, 근데 진짜 맛있는 걸 먹어야지 내가 힘내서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야, 아니, 근데 나 저번 주에 야채 먹었잖아, 얘들아.
야채제.
아니, 나 저번 주에 야채 먹었잖아. 이거 솔직히 이거는 한 번 더 돌려도 되지 않아? 이건 솔직히 한 번 더 돌려도 되지 않아? 솔직히 너희도 재미없잖아. 아니.
야채가 무슨 할당제인가요? 매일 먹어야 해.
아니.
이모 손탓.
아니. 아, 야채 아니야. 야채 아니야. 야, 브로콜리 진짜 아니야. 브로콜리 야채 볶음, 그럼 브로콜리 야채 볶음은 브로콜리 야채 볶음만 먹는 거야?
이모 몇만원 넣은 사람들도 다 오키 넘어가는데 왜 이모만 불만이야.
난 불만이지. 난 불만이야. <laughs> 난 불만이야. 난 불만이야.
다시 돌리고 싶으면 조카들한테 협상안을 제시해.
협상안을 제시하라고? <laughs> 협상안을 제시하라고? 어떤 협상을 원해? 어떤 협상을 야, 근데
이모 조카랑
미루, 논란,
파피투는
진지하게 조언 하나 해줄게.
브로콜리는 음식이 아니야.
아니, 파피투는 우리 그 1만 뭐지? 팔로워 1만 대 하기로 했잖아.
기름으로 볶은 거야. 맛이 없을까?
하이파이 켜낭을 하자고? <laughs> 가능하겠어?
브로콜리는 군대 반찬이니까 메인.
차라리 초장에 브로콜리가 더 낫지 않아? 아니, 밥도둑이나 하는 게 밥도둑이 아니지. 난 밥이 없는데. <laughs> 밥이 없잖아.
우와, 맛있겠다.
밥이 없잖아. 소세지가 어딨어?
브로콜리가 싫다고? 그럼 보더콜리는 어때?
보더콜리가 왜 나와? 아, 모르겠어. 나 그냥 내리고 먹을래. 아니, 그냥 먹자 얘들아. 어쩔 수 없다. 아니야, 우리가 어차피 어쩔 수 없잖아. 공포게임 재미없다고.
저거 배달은 되는 거야?
야, 근데 배달됐는데, 배달됐는데. 아니, 그러면, 아니 근데 사이드, 아, 지금 프레디, 그럼 프레디, 아, 아니야, 프레디 아닌데. 메인 메뉴 한번 가보자 그러면. 프레디.
이모 진짜 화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메인 그냥 걸지 말고 메인 가자고. 아, 놀라라.
이모 룰렛이 너무 열심히 보여서 화질이 깨져.
김피탕 걸렸는데? 도전 안 했구나. 아, 도전 안 했어. 아, 도전 안 했어. 아, 도전 안 했어.
도전하고 메인 갔으면 국도 있어야지 이모.
너희들 진짜. 아니, 이거 거의 약간 병원 입원했을 때 먹는 그런 느낌 아니야?
자유에서 멈출 거라고 설렜지?
이거. 아, 나 왜 아까 도전 안 했냐고. 그냥 이거 진짜 병원식 아니야?
밥을 원하시길래 드렸습니다.
나 어디 아파야 될 것 같아. 아니, 그럼 죽음. 솔직히 죽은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지 않아?
이제 죽으로 어떤 죽인지 또 룰렛 하자.
죽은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지 않아? 죽은 내가 먹고 싶은 거.
죽 정도면 합리하다.
죽돈에 가자고?
이모, 나 얼마 전에 수술하고 입원했을 때 반찬이 딱 저랬어.
나 바로 도전 간다. 바로 도전 간다. 바로 도전 간다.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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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간다. 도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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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도 맛있는 거 나와라. 이거라도 맛있는 거 나와야 돼. 이거라도 맛있는 거 나와야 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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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엄마. 야, 흑임자죽에.
빰빠빠라바밤.
흑임자죽에 너무 우울해졌어.
이모 풀벅이야?
나 너무 우울해졌어.
이모 일단 욕하지마. 먹고 욕해도 늦진 않아.
이제 같이 마실 음료수도 고를가요?
됐어, 정말 안 먹어.
미루 할머니 흑임자죽이랑 브로콜리 야채볶음 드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됐어. 됐어.
효도하는 조카 일동.
저리 가, 됐어. 다 필요 없어.
흑임자죽 저는 세 그릇 가능.
다 필요 없어.
로생이가 그립지?
야, 나 그냥 자린고비 할걸. 나 그냥 자린고비 먹을걸. 자린고비에다가 그냥 흰쌀밥만 먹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이모 음료수 돌림판도 하자. 난 술이는 한 표 할게.
됐어, 정말. 됐어. 아니야. 안 해. 안 해.
술을
나 벌써 막 속이 막 니글거려지고 있어. 갑자기 속이 니글거려져.
위장약 먹고 와 이모.
일단은 나 지금 일단은 게임을 할래. 약간 저거 약간 저 생각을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저 생각을 했다가는 도저히 더 이상 생각했다가는 도저히
이골거린다면 흑임자죽에 매콤하게 청양고추 하나 추가하시면 돼요.
도저히 도저히 제정신으로 있을 수 없을 것 같아, 나 지금. 야, 나 그냥 차라리 산채 비빔밥을 한 번 더 먹지. <laughs> 자, 이제 갑시다. 이제 게임하러 가봅시다. <laughs> 제목 뭐가 좋을까? 미루.
화요일.
이모 걱정 마. 내일의 이모는 잘할 거야. 성장형 버튜버니까.
내일의 미루는 나 항상 이렇게 미루한테 밀었지. 그래서 항상 미래의 미루가 항상 욕했지. 항상 그랬지. 뭐든 과거의 지금 현재의 미루가 문제야. 항상 현재의 미루가 문제야. 화요일.